이제 찾아라.
Babylon.
다시 한번 불러봐라. 이스라엘식으로 불러보자 이거야. 그렇지, 그렇지. 딴따다따 따다 우후후 아하하 호호 호. Father river some Babylon 텔리시타 왜 we remember Zion. Father river some Babylon 텔리시타 왜 we remember Zion. When the wicked carry out the sensitivity, required to for a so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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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a say. When the required for a song. Na na song. Ooh, ah, ooh, let the world out in the nation be upset in the side tonight. Let the world in the be upset in the side tonight. Live some Babylon 텔리시타 왜 we remember Father live some Babylon 텔리시타 왜 we remember. 아멘.
나는요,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울었어.
And when I first heard this song, I cried for four or five hours.
여러분, 이것은 대중가요로 들었죠.
You only hear this as a pop song of the cheer music for Lotte Giants.
롯데 자이언트의 응원가로 들었죠. 나는 이 노래를 처음 들을 때 우리 방에 지금 현재 있는 그 방에서 통곡하고 울었어.
But I teared up
확실히 내가 애국자는 틀림없는 거야.
when I first listened to this song, and it is for sure that I am a patriot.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엉엉엉엉엉엉 울었어요.
For four or five hours, I cried.
엉엉 울었어. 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포로 생활이 가슴에 닿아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통곡하고 울었다.
Why? Because I could feel the Jews' captivity. How hard must it have been?
응? 야, 저거 번역 좀 한번 해봐. 저거 다시 띄워봐. 응? 응? 응, 저거는 빼고. <laughs> By the rivers Babylon, 저게 뭔 말이야 영어로?
바벨론 강가에서
바벨론 강가에서, 음, 그 다음에 그 다음 뭐야?
우리는 앉아 있었다.
우리는 앉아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울었다.
우리는 울었다.
우리가 시온을 기억할 때 우리는 울었다.
아, 예루살렘을, 시온이 다른 말로 예루살렘이야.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울었다. 야, 번역을 생각하며 하지 말고 그리워하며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 거야.
네. 아, 네. <laughs>
그리워하며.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며 울었다. 이렇게 거기다가 덧붙이기로 해버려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뭐래?
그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어, 이곳에 가, 포로로 참 잡아놨을 때 우리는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었다.
음. 자, 악한 사람이 chariot 뭐냐? 여자들이 시장 갈 때 끌고 가는 게 뭐야? 그렇지. 그래서 강제로 끌고 왔다 이거야. 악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끌어왔다 이거야. 그 다음에 끌어왔는데 어떻게 됐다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노래를 어떻게 부를까나?
그런데 그놈들이 자꾸 술집에서 노래를 부르라 그러는 거야. 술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를 잘하거든 원래. 술집에서 노래 부르면 돼, 안 돼? 내가 노래방 기계를 한 개 살라 그랬거든. <laughs> 그래서 자꾸 이방인의 노래를 예루살 그 저 그 바벨론의 노래를 부르려고 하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백성이 되어서 그런 노래를 부를 수 있냐 이 말이야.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또 해석해봐라.
어,
Let the world.
우리 묵상이 우리 말로 나올 때 어, 조금만 더 밑으로 <laughs>
어, 어. 조금만 더 밑으로. 음.
주님이 눈에 보시기에 합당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어. 그게 뭐야? 우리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렇게 번역을 해야지. 야, 참나. 참나. 그걸 뭘, 그걸 어렵게 번역하고 난리야, 참나. 주여 삼창을 들어달라 이거요. 따라해봐요. 주여!
Follow after me, say Lord.
그 노래를 들어달라 이거예요.
Listen to our
그 다음 뒤에 또 뭐라 그래?
그리고 같은 반복입니다.
반복.
네.
계속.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So same for you and me, we must cry out to the Lord.
그래야 불이 쏟아지는 거예요.
And that is how we receive this fire.